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볼까?
나 밥 먹자라는 얘기 좋아한다고 몇 번 얘기했지?
네, 밥 좋아해요.
친해지고 싶으면 우리 밥 먹을까 하면 당장 친해져.
저는 우리 빵 먹을래?
이제 가을인가요?
가을 하면은 <laughs> 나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하늘은 높고 천고마비가 아니라 천고나비라고 하잖아요.
천고마비의 계절? <laughs> 배고파. <laughs>
그래서 입맛이 돌다 보니까 좀 요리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네, 네. 제가 요리를 해서 딱 주면 와, 너무 맛있어. 네가 안 해서 그랬지. <laughs> 엄마 손
저는 주로 해서 대접하는 거 많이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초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9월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요리, 음식에 관련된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행복을 주는 요리사 줄리아 차일드라는 분의 이야기를 그대로 옮겨온 실제 있었던 이야기고요.
어? 어, 음,
줄리 앤 줄리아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줄리아 차일드에 관한 영화인데 이 책은 그분에 관한 그림책.
음, 음,
이 책은요, 주인공 두 명이 등장을 해요.
어, 아,
줄리아라는 친구와 심카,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 친구들이 한 가지 깨닫는 부분이 세상에는 시간을 멋지게 보내는 법을 알지 못하는 어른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음, 아,
조바심 내고 걱정하고 야단법석 떠는 그런 어른으로 자라고 싶지는 않았던 거예요. 아, 우리 그러면은 어른들을 한번 초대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보자.
음, 음,
사람들이 하나 둘 음식 냄새를 맡고 이 친구들 집에 모여들기 시작해요.
음, 음, 음,
너도 나도 한 사람씩 요리를 먹고 바빴던 어른들도 걱정 많았던 어른들도 이런 것들을 까맣게 잊고 신나게 음식을 먹어보면서 제잘거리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음식을 먹다가 이 어른들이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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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이유는 서로 먼저 먹으려고, 음식이 없어질까봐 내가 더 많이 먹으려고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아, <laughs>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마지막 요리를 살짝 바꾸기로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것저것 조금씩 넣어서 한 입 크기로 만들었어요.
오, 어?
작지도 크지도 않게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요리가 바로 초콜릿 컵케이크였어요.
네, 음, 아, 맛있겠다.
아주 넉넉히 많이 있어요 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이 다툼을 멈추고 하나 둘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행복한 파티를 즐겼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이 친구들은 어른들을 위해서라면은 종종 이러한 특별한 도움이 필요하겠구나.
어, 어,
그래서 어른들에게 선물하려고 아주 특별한 요리책을 썼습니다.
음, 오,
어른이 되더라도 어린이처럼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건데요.
음, 어, 엄마네 식당. 제일 먼저 일어나는 사람은 바로 엄마입니다.
네.
네, 보글보글 지글지글 딸깍딸깍. 저 멀리서 그 소리가 나면 조금씩 조금씩 엄마네 식당이 이제 곧 오픈을 하겠구나 생각이 되죠.
상상하고 있었어. 네.
얘들아, 일어나. 밥 먹어야지. 밥 먹자. 아이들도 많아요. 3명에 남편까지 5명의 아침 밥상을 차리곤 하죠. 근데 아이들이 미역국 좋아해요.
저는 좋아했어요.
저도 좋아하는데, 에잉, 난 핫케이크 먹고 싶은데.
그치.
요리를 다 마친 요리사는 되게 예민해. 입 꽉 깨물어야 돼. 팬케이크 내일 해줄게. 오늘은 그냥 먹자.
그냥 먹자.
투정해서도 안 돼. 투정하면 그냥 먹으라고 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먹는 손님도 있고 그 손님 덕분에 엄마는 신이 나요.
아유.
자, 이제 아이들 아빠 다 학교에 가고 오후가 되면 다시 엄마 식당이 오픈을 합니다.
보내고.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볼까.
냉장고 문을 열고 뭘 해볼까? 아우, 너무 고민이지 않아?
그런
근데 나는 이거 보면서 난 왜 그렇게 이 소세지 부침
저희 집에 계신 분이 이 소세지를 굉장히 좋아해요.
아직도
핑크색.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있어요.
아, 진짜?
예.
나 약간 추억의 반찬 같아, 나는. 이거 따뜻할 때 먹으면, 아, 근데 요즘 애들은 이거 안 먹더라고.
아유, 그쵸. 왜요?
그러니까. 된장찌개에 따뜻한 소세지 부침 너무 맛있지. 전에다 조기구이, 계란말이, 이렇게 엄마네 식당의 음식들은 배고픈 몸과 마음을 채우기도 하고 때로는 설렘이 되기도 하며 추억이 됩니다.
계란말이도 있어. 콩나물.
여기서부터 난 좀 뭉클하더라.
그래서 제가 이 그림책을 안 한다고 했어요. <laughs>
많은 시간이 흐른 뒤 어느 날 문득 우리를 위해 묵묵히 음식을 만들던 엄마가 떠오를지도 몰라요. 그 음식 투정하던 아이가 이제 자기가 엄마가 돼서 또 그 자식을 밥을 먹이면서 아, 왜 이렇게 안 먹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생각나는 거야.
그런데 그거 발견하셨어요? 뭐, 국이 미역국이다?
그러네. 자기가 투정 부렸던 미역국을 또 자기 아기한테 먹이고 있어.
네. 넣어주는 거죠.
엄마한테 카톡이 와. 그쵸? 밥은 먹었니? 밥 챙겨 먹어, 잘. 이번 주에 밥 먹으러 와. 엄마가 고기 해줄게. 내가 받았던 밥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사랑이었다는 걸 깨닫는 날이 올 수도 있고요.
네.
그럼 엄마네 식당이 몹시 그리워지겠죠. 하면서 엄마, 아빠가 나이 드셨어, 이제.
나 이거 너무 슬펐잖아요.
왜 슬퍼? 아, 맛있겠다.
아, 정말 맛있겠다.
엄마네 식당 가고 싶다. 이렇게 엄마가 해주는 소박한 밥상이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사랑을 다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엄마 하면 떠오르는 요리가 무엇이니? 라고 각자 엄마들이 자식들한테 보냈다?
네.
엄마 식당을 잘 오픈을 안 했기 때문에 최근에만 뭐 오픈했는데, 근데 너무나 고맙게도 아들이 답장을 해줬어. 그것도 두 개나. 김치전, 파스타.
정말 저는 과장님께서 해주신 김치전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진짜? 해줘야겠다.
네, 해주세요.
응, 알겠어, 알겠어. <laughs>
네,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요리에 관련된 아주 맛있는 냄새에 물씬 풍기는 두 권의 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음.
일주일 동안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